쥐띠 12월 26일 띠별운세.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스스로를 단련시키고 능력 개발을 위해 노력을 해야 할 시기이다. 한 곳에서 정체되어 있지 말고 부지런히 움직이며 목표를 위해 나아가는 멋진 모습을 보이도록 하라. 위험이 다가오지 못하도록 더욱더 정진할 때다. 60년생 내 것을 지키려고 힘썼지만 남의 것도 덩달아 함께 잘 되었으니 덕을 쌓게 될 것이다. 72년생 시간은 돈과 똑같은 것이니 헛되이 쓰지 말고 아껴야 한다. 자신의 것을 지키도록. 84년생 말만 하고 실행에 옮기지 못하는 것은 게으른 근성을 불러올 수 있다. 96년생 오늘만큼은 동년배와 미팅이나 선을 보면 안 된다. 그 밖의 연배는 괜찮을 것이다. 소띠 12월 26일 띠별운세. 자신이 생각하고 있었던 좋은 기회들이 몰려오는 하루다. 하지만 다 취할 수 없으니 꼭 품을 수 있는 것만 잡아야 할 것이다. 만약 모든 것을 다 잡고 싶다거나 어떤 것이 당신에게 좋은 것인지를 판단하기 힘들다면 오늘은 결정을 미뤄라. 하루만 시간을 가지고 신중히 생각하고 내일 선택해도 늦지 않을 것이다. 귀인이 당신에게 후한 선물을 준 하루가 될 것이다. 61년생 순간적인 감정을 앞세우지 말고 현실적인 사실에 의거한 이성적인 판단이 요구된다. 73년생 상대가 강하면 맞대응하지 말고 기회를 기다리며 우회하는 노련한 대처가 필요하다. 85년생 이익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행동은 자제하라. 순리가 우선일 것이다. 97년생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는 법이다. 급한 마음에 서두른다면 오히려 실수가 있게 된다. 범띠 12월 26일 띠별운세. 이동 중에 좋지 않은 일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를 기울이며 이동하는 것이 유리하다. 보험에 가입한 사람은 보험 약관을 확인하는 게 좋다. 오늘 하는 일들은 굳이 남이 알도록 드러내놓게 할 일들이 아니니 적당히 숨길 필요가 있다. 62년생 시대에 뒤떨어지는 생활 방식을 접어라. 오늘이라도 인터넷을 한번 시도하는 것도 도움이 된다. 74년생 명분과 실리 사이에서 방황하는 오늘이다. 오늘은 실리보다는 명분에 따라서 행동하라. 86년생 좀처럼 컨디션이 회복되지 않을 것이다. 간단한 운동이 능히 회복하는데 도움이 될 것이다. 98년생 멀리 떨어져서 자주 만나지 못하던 반가운 사람이 찾아온다. 색다른 느낌이 든다. 토끼띠 12월 26일 띠별운세. 작은 이익에 모든 것을 건다면 큰 일을 성취할 수 없다. 돈으로 인한 유혹이 여기저기서 생겨날 수 있지만 가능하면 거절하는 게 이롭다. 재물 이외에 더 좋은 재물을 찾을 수 있게 될 수 있기 때문이다. 주부는 외출을 삼가고 집 안에 머무르는 게 가족의 안녕을 위해서 좋다. 63년생 주부는 너무 가정에 매달리는 것도 좋지 않다. 오늘은 모든 걸 잊고 밖으로 외출하라. 75년생 오늘따라 재운이 자신도 모르게 증가하고 있으니 꽉 잡아야 할 것이다. 87년생 당신이 그리워하는 이성이 오늘 당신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다. 기회를 놓치지 마라. 99년생 새로운 사실을 알았더라도 숨길 것은 숨겨주는 것이 좋을 때가 있으니 바로 오늘이다. 용띠 12월 26일 띠별운세. 내 주관을 가지고 행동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에 끌려다니면 오히려 나쁜 결과를 얻을 수도 있는 날이다. 차라리 모든 상황을 뒤로하고 마음의 여유를 찾기 위해 기분 전환이나 운동을 하는 것이 효율적일 수도 있겠다. 64년생 저녁 회식 자리에서 몸가짐을 조심하는 게 좋다. 다른 사람에게 트집 잡힐 일은 주의하라. 76년생 독서로 마음의 양식을 풍족하게 하는 편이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보다 유리할 것이다. 88년생 오늘 하루는 이성 문제로 고민거리가 있다면 속 시원히 터놓고 말할 필요가 있다. 00년생 당신의 지나간 것들은 인생의 서장에 불과하다. 앞으로 많은 장들이 남았다. 뱀띠 12월 26일 띠별운세. 다른 사람에게 피해가 갈 수도 있으나 대의를 위한 것에 중요성을 두고 진행하는 게 좋다. 옛날 좋지 않았던 인연을 다시 만날 수도 있으나 만반의 대비를 한다면 문제될 건 없다. 새로운 일을 하려고 한다면 지금까지 해온 일을 먼저 정리하고 진행하는 게 옳다. 65년생 지킬 수 있는 약속만 하는 게 당신에게 유리하다. 무리한 공약으로 마음 고생할 수도. 77년생 작은 일이라도 놓치지 말고 챙기는 것이 좋다. 손 윗사람과 함께 외출을 하는 것은 삼가는 게 좋다. 89년생 자신의 건강을 돌보기 위해 좋은 식습관을 오늘부터 시작하라. 큰 도움이 된다. 01년생 일이 자꾸 꼬이는 것 같다. 마음을 비우면 괜찮을 것이다. 말띠 12월 26일 띠별운세. 집에 머무르는 시간을 많이 갖는 게 당신에게 유리하다. 그동안 스쳐간 친구나 동료들에게 안부의 전화라도 한번 걸어보는 게 훗날을 생각하면 유리할 것이다. 자중하면서 앞으로의 계획을 다시 점검하기에 좋은 날이다. 한 차례 몸져 누울 수도 있으나 곧 털고 일어난다. 66년생 지금은 하고자 하는 의욕이 없는 게 제일 큰 문제다. 하루빨리 동기부여를 얻는 게 필요하다. 78년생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면 안 된다. 문제는 생각하는 게 유리하다. 90년생 자신의 한계 범위에서 일거리를 만드는 게 좋다. 한 단계 상승할 수 있겠다. 02년생 괜한 욕심으로 피해를 볼 수도 있다. 마음을 비우고 신중하게 대인관계에 임하라. 양띠 12월 26일 띠별운세. 힘든 일이 있으면 즐거운 일도 생기는 법이다. 오늘은 당신에게 어려움을 주었던 일이 해결되어 큰 즐거움을 가져다 줄 것이다. 하지만 너무 서두르게 되면 일을 망치게 되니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게 좋다. 처음 만나는 상대방이 당신에게 호감을 갖는 날이기도 하다. 55년생 모든 일련의 일들이 다 당신의 눈에는 덧없이 보일 것이다. 오늘은 쉬는 게 좋겠다. 67년생 나이가 자신보다 작아도 아랫사람이 바른 소리를 하면 받아들이는 것이 현명하다. 79년생 조급함을 떨치면 성공적인 하루가 될 것이니 현실을 직시하면서 냉철하게 처신하라. 91년생 멀리 떨어진 사람이 갑자기 보고 싶어지는 시기이다. 연락하고 찾아보는 것도 좋다. 03년생 재물은 얻으려 해서 얻을 수 있는 건 아니다. 하늘의 도움과 시기가 일치해야만 얻는다. 원숭이띠 12월 26일 띠별운세. 서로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 마음이 편치 않을 수도 있는 날이다. 세상 이치도 다 그런 거다. 자신이 원하고 생각하는 대로 움직이는 건 하나도 없다고 느껴지는 그런 날이다. 하지만 조만간 음지에 햇볕이 드니 새로이 발생할 것들에 대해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말도록 하라. 68년생 연락이 없던 친구들에게서 뜻하지 않은 소식을 들을 수 있을 것이다. 80년생 재산관리에 만전을 기하는 게 유리하다. 사소한 것이라도 아껴 쓰는 버릇을 가지라. 92년생 인연과의 만남이 있지만 올바른 판단에 따라 행동하여야 사랑을 만들 수 있다. 04년생 자신도 모르는 오해를 받아서 억울하게 되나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해결될 것이다. 닭띠 12월 26일 띠별운세. 신뢰했던 사람에게 좋지 않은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 사람을 사귀거나 대하는데 신중을 기하는 편이 유리하다. 당장 크게 수익이 나지 않는다 하여 일찍 포기하는 것은 어리석을 수 있다. 곧 지출보다 수입이 많을 것이니 좀 더 인내하도록 하자. 수입이 늘어날 시라도 만약을 위해 검소한 삶이 필요할 것이니 유념하라. 57년생 생각만 하던 일에 대해 자신감 있게 진행하라. 생각 이상의 결과를 얻게 되면 그 느낌을 오래 간직하라. 69년생 오랜만에 연락이 없던 친구들과 만남을 가져보라. 훗날 곤란한 시기에 도움이 될 것이다. 81년생 연인 간의 애정을 확인하기에 좋은 하루이다. 연인끼리 외식을 하는 것도 좋을 것이다. 93년생 학습에서 생각지도 못했던 좋은 결과가 찾아오는 하루이다. 그동안의 노력의 결과이다. 개띠 12월 26일 띠별운세. 건강이 최고의 자산이다. 건강을 해치면 아무리 많은 부귀나 높은 지위도 소용없다는 것은 알고 있으니 가벼운 운동으로 건강을 지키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또한 사회적 지위가 높아질수록 주위 사람의 시선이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으니 고개 숙임에 인색하지 않음이 이롭다. 58년생 오래된 친구를 가벼이 생각해서는 해롭다. 공기와 같은 친구일수록 더더욱 그렇다. 70년생 당신의 인생에서 희망이 희미해질수록 세상은 가라하고 무덤에선 오라하고 손짓한다. 82년생 먹고 살아가야 한다. 여기에서 창피함을 느껴서야 되겠나? 있을 때 잡아라. 94년생 예의 모자는 재빨리 벗되 낭비의 지갑은 천천히 열어라. 부자 되는 지름길이다. 돼지띠 12월 26일 띠별운세. 지금은 한 우물을 파야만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니 여러 곳에 당신의 정력을 낭비하지 말고 한 곳에만 능력을 집중할 필요가 있겠다. 새로운 일에 대해서 지나치게 집착하지 않도록 하라. 당신에게 주어진 본래의 의무가 가장 최선이다. 59년생 속타는 심정을 아는 이 하나 없는 날이다. 외롭겠지만 내일의 희망을 생각하도록. 71년생 싱글들에게는 따르는 이성은 많으나 마음 놓고 사귈 수 있는 사람을 찾기가 쉽지 않다. 83년생 자신의 능력이 부족하다고 자신을 학대할 필요는 없다. 자신감을 잃지 않도록 하라. 95년생 세상은 급변하는데 나만 가만히 있어서 되겠는가. 반 박자만 빨리 움직여라. 세상이 나를 중심으로 바뀐다.